자, 먼저 문제를 풀 때는 진수 부분을 잘 봐주셔야 되는데요. 여기 가장 앞에 있는 로그 7에 대한 진수는 괄호를 봐주세요. 이렇게 괄호가 있는 요만큼이 진수 부분이 됩니다. 근데 우변에 보면 이 로그의 값이 우선은 0이 나왔다고 했어요. 그럼 로그 성질 중에서는 0이 나오려면 진수 부분이 1일 때 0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서 가지고 나오면 로그 3의 괄호에 로그 2의 x 요 값이 뭐가 된 거냐면 1이 된 거죠. 자, 그럼 다시 한번 로그의 성질을 이용하게 되면 여기 있는 요 괄호 얘는 로그 3을 밑으로 하는 진수 부분이 다시 한번 되는 거죠. 자, 이때 로그의 성질은 1이 나오려면 여기 있는 밑과 진수가 같을 때 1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도 3이 되어야지 1이 나올 수 있겠죠. 그럼 마지막으로 로그 2의 x는 3이 되는 거고요. 자, 그럼 우리 이거 다시 지수로 돌아가 볼까요? 지수로 돌아갈 때는 밑은 똑같이 밑이 되고요. 그래서 2에 그리고 로그는 지수를 표현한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지수가 되니까 3을 올려주시고요. 요거는 x랑 같습니다. 따라서 이 문제의 정답 x의 값은 8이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4번이에요.